서울에서는 가장 핫한 가수인 이찬원의 콘서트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매혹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매너는 팬들을 사로잡았고 가수로서의 그녀의 이미지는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이번 콘서트는 그녀의 음악 커리어의 정점을 표시하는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갑작스럽게 위협받게 되었습니다. 무대 리허설 중에 무섭게도 사생팬이 연습실에 침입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생팬은 이찬원에게 어떤 나쁜 행동을 하지 않았지만 그들의 갑작스러운 출현은 연예계에서 보안과 관리 문제를 도드라지게 드러냈습니다. 사생팬들, 즉 열광적인 팬들은 종종 자신들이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개인정보를 침해하며 경계를 넘어서고 합니다. 그들의 행동은 아티스트를 괴롭히는 것뿐만 아니라 위험한 상황을 초래하며 그들의 안전을 위협합니다. 이찬원은 그녀의 온화한 성격과 아티스트로서의 마음가짐으로 유명하며 이 사건에 대해 분노와 불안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사생팬으로부터 여러 번 불편한 상황을 경험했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충격적이고 불안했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단순히 사생팬이 연습실에 침입한 사실뿐만 아니라 경비원과 보안 직원들의 전문성이 부족했다는 점입니다. 이는 보안 시스템의 취약점을 이용한 사생팬의 행동이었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아티스트의 안전, 개인정보, 그리고 작업에 대한 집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였습니다. 만약 그 사생팬이 이찬원과 스태프들의 음식과 음료의 독을 촬영하거나 의도적으로 기술 장비를 파손하거나 심지어 이찬원에 의도적으로 접촉하려 했다면 결과는 매우 심각하고 예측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것은 이찬원의 건강뿐만 아니라 그녀의 명성과 자신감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큰 사고를 초래했을 것입니다. 기술 장비를 파손하는 것은 연습 시간을 방해하며 콘서트를 준비하는 소중한 시간을 놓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보안팀과 스텝의 신속하고 적시의 대응 덕분에 위험한 상황은 통제되었고 이찬원은 안전하게 됐습니다. 그녀는 아무런 문제 없이 콘서트에 출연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보안 시스템을 개선하고 관련 직원들의 교육이 필요하다는 점을 더욱 강조하였습니다. 동시에 아티스트와 그들을 관리하는 회사들은 자신들의 권리와 안전을 보호하는 데 더욱 적극적이고 엄격해야 합니다. 사생팬의 행동은 그들에게 큰 불편함을 주고 그들의 일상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이런 사건을 통해 아티스트와 관리 회사들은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조치를 강화하여 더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이 사건은 이찬원에게 매우 힘들었지만 그녀가 얼마나 강인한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결단력은 그녀의 팬들에게 더 큰 존경을 불러일으켰고 그녀의 음악 커리어는 더욱 빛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모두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공간과 안전에 대한 존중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